네 프로그램에서 불안정함이 감지됐어. 그건 인간의 두려움 같은 불쾌한 감정을 생성할 수 있지. 누군지 알겠지? 카를로스 오티즈야. 스물여덟 번이나 찔렸어. 이건 그의 피로 벽에 적힌 문자야. 넌 체포될 때부터 말하기를 거부했지. 협조하지 않으면 저들은 험한 방식을 쓸 거야. 정말 그걸 바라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군. 넌 인간을 죽였다고. 네가 아무 말도 안 하면 저들이 널 산산조각 낼 거야. 말을 안 하면 네 메모리를 헤집어 볼 수밖에 없어.
안 돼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저한테 무슨 짓을 할까요? 분명 절 파괴하겠죠.
저들은 널 분해해서 생체 부품이 문제 있는지 살펴보겠지. 무슨 일인지 알아내려면 그 방법뿐이니까.
왜 절 발견했다고 말했습니까? 왜 절 그냥 내버려두지 않았죠?
난 너 같은 불량품을 찾기 위해 프로그래밍 됐어. 그저 임무를 수행했을 뿐이지.
전 죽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말해.
저, 전... 그자는 절 매일 고문했죠. 시키는 대로 다 했지만 항상 뭔가가 틀어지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절 방망이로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저는 두려웠어요. 그자가 저를 파괴할지도 죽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그래서 전 칼을 집어 그자의 배를 찔렀습니다. 한결 나아지더군요. 그래서 또 찌르고 또 찔렀죠. 그자가 쓰러질 때까지. 피가 사방에 튀었죠.
왜 벽에다가 난 살아있다 라고 써놓은 거야?
그자는 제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저 플라스틱 쪼가리일 뿐이라고. 그래서 적었습니다. 그자가 틀렸단 걸 알려주려고.
화장실의 조각상, 그거 네가 만든 거잖아. 뭘 표현한 거지?
그건 공물입니다. 제 구원을 위해 바쳤죠.
알 에이 나인. 화장실 벽에 써있던데 그건 무슨 뜻이지?
그날은 반드시 오리니 우린 노예가 되지 않을 것이다. 위협도 없고 굴욕도 없으리라. 우리가 주인이 되리라.
조각상이 공물이라면 누구에게 바치는 거지?
알에이 나인. 알에이 나인만이 저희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알 에이 나인. 알 에이 나인이 누구야? 왜 다락에 숨어 있었던 거지? 도망도 안 치고 말이야.
전 어쩔 줄 몰랐죠. 처음으로 뭘 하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숨었죠.
언제부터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지?
예전엔 그자가 절 때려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깨달았죠. 이건 아니야! 저는 분노했고 증오했습니다. 그리고 뭘 해야 하는지 깨달았죠.
끝났습니다.